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최근에 많은 구독자분들로부터 아, 중국어는 간결하면서도 뜻이 심오한 특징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유래를 알려주면은 더 재밌게 중국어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중국에 대해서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코너도 저희 민간 외교 티비에 있으면 어, 민간 티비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요구사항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희 민간 외교 티비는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또 구독자님들이 요구에 따라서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어, 여러분들이 거의 다 알 수 있을 것 같은 중국어로 뚱시, 우리가 항상 말하는 그 물건을 있죠. 중국어로는 뚱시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국어로는 동서란 뜻이 될 수가 있겠죠. 동서남북 할 때 동서입니다. 그러면 왜 물건을 동서남북에서 남북이라고 하지 않고 동서인 뚱시로 불려오는가? 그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건은 왜 남북이 아니고 동서 뚱시로 불리우는가? 이 글을 적으신 김정룡 작가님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김정룡님은 중국 동포분이시고 장춘대학교에서 일본어 전공을 하셨습니다. 지금은 중국 동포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고 중국 동포타운 신문 편집장이시기도 합니다. 그동안 수필, 수기 수백 편을 발표했고 오늘이 이 이야기는 김정룡 작가님이 출판한 역사 문화 이야기 맛멋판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중국인은 물건을 왜 남북, 난베이로 불리우지 않고 동서인 뚱시로 부릅니까? 그 유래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송시기 주희라는 유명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주희가 아직 출시하기 전 어느 하루 시가지 골목길에서 대바구니를 들고 오는 제자 성온화를 만났습니다.
선생님, 어디 다녀오시려 하옵니까?
그 물으니 주희가 저작거리에 가서 뚱시를 사오려고 하네 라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사오려고 합니다 라고 했겠죠. 제자가 이해해서 왜 선생님은 남북 난베이를 사지 않고 동서 뚱시를 사려 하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남북을 사지 않고 동서를 사냐? 그러니까 난베이라고 하지 않고 뚱시라고 하냐? 이런 뜻이겠죠. 예. 주희가 자네 오행을 알고 있지 라고 말하니 성원화가 그럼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주희는 음 그럼 됐네 라고 말하고 나서 수염을 쓰다듬으면서 자리를 떠났습니다.
유명 스승들은 제자의 질문에 즉답을 하지 않습니다. 공자는 제자를 가르침에 있어서 늘 거일반삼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하나의 각이 구십 도라는 것을 알면 나머지 세 각이 얼마라는 것은 스스로 터득하라는 것이 바로 거일반삼법입니다. 우리 시대의 말로 하면은 창의력을 키우라는 뜻입니다. 예. 제자 성원화가 집에 돌아와 곰곰이 생각해 보니 답이 나왔습니다. 오행에 의하면 동은 목이고, 그러니까 동서남북을 분석해 본 것입니다. 동은 목, 나무 목자이고, 서는 물 금자입니다. 남은 불 화자이고, 북은 물 수자입니다. 가운데 중앙은 흙 토자입니다. 만약 대바구니에 화, 불 화자를 담으면 대바구니가 타버릴 것이고, 만약에 북인 물 숫자를 담으면 물, 물건이 다 새어나 버리겠죠. 물을 담으면 다 새어버릴 것이죠. 물이 다 새어버릴 것이죠. 그래서 아, 남북을 사지 못하고 동서를 사는 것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이게 중국어와 한국어를 겸해서 하려니까 쉽지는 않은데 간단하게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면은 동서, 남북에서 동서라고 중국어는 뚱시로 불리운다. 이렇게 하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왜 남북으로 불리지 않냐? 남북에서 남은 어행으로 보면은 불화자, 북은 물숫자. 그러니까 대바구니에 어, 불을 담으면 타버리고 물을 담으면 새어나가기 때문에 남북으로 불리지 않고 어, 동서로 불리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좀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저희가 뭐 중국 분들도 좋고 뭐 한국 분들도 좋고 해외에 계시는 분들도 좋고 뭐 여러 뭐 네트워크 세상이니까 모든 분들이 본인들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저희가 뭐 전화통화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으니 댓글을 쭉쭉쭉쭉 남겨주시면은 또 앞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간외교티비의 김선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